일사분기가 어느덧 이렇게 그 지나가고 있습니다. 시간이 그 참 빠릅니다. 여러분들께서 좋은 그 기회를 잡을 그런 그 절호의 시기가 와 있다는 것이죠. 무엇보다도 그 사월, 오월 이 두 달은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그 해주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황금닭이 그 알을 품는 암시는 재물을 그 가득 쌓게 될 암시입니다. 또한 그 올해가 그 용의 해니까요. 용이 물고 있는 그 여의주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. 여의주 그리고 그 황금알 모두 그 형태가 주는 그 유사성이 있죠. 원의 암시, 즉 원형의 그 암시는 가득 그 돈복을 모을 그 암시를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동시에 그 무한하게 그 돈복을 가득 그 모아가다 보면 이것보다 또 더 바람직한 일도 없을 것입니다. 형태가 그 원형이면서 또 금전운의 그 암시가 되는 것, 쉽게 여러분들 그 연상되시는 것 있을 겁니다. 바로 그 동전입니다. 이때 그 동전도 그 빛이 구릿빛 또 황금빛을 띠고 있는 그 십 원짜리 동전 한 개가 있다면 여러분들께서는 그 사월에 하나 또 오월에 하나 이렇게 꼭 준비하셔서요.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집 주위나 그 자연 또 야외 그 여러분들께서 그 나가실 일이 있을 때 그때 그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고요. 가능하다면 그 휘지 않고 그 곱게 자란 그런 나무가 보이시거든. 그런 그 곱게 자란 그 나무 근처로 그 살짝 그 한 개를 동전 한 개를 그 묻어주시는 겁니다. 그러면 그 남들은 그 식목일에 있는 그 사월을 보낼 때 또 여러분들은 그 돈복을 심는 그 사월을 보내시게 됩니다. 동전의 암시와 또 곱게 자란 이런 나무의 암시 이런 결합은 마치 그 여러분들의 그 집안으로 돈복과 그 금전운이 오행 그 목의 그 진취적인 그 성장을 담듯 또 크게 그 집안으로 그 발복돼서 그 쏟아져 들어올 그런 그 암시를 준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돈복 불러들이는 그 풍수 방법으로 사월에 또 오월에 이렇게 각각 한 개씩 꼭 곱게 자란 그 나무 밑에 이 동전 한 개씩 꼭 묻어주시기 바랍니다.